여러분들 쿠하 안녕하세요, 쿠라입니다. 오늘은 헬로카봇의 에이스 레스큐 X를 보도록 할게요. 이쪽에 프론폴리스 X에 이어지는 리뷰로 마찬가지로 이쪽에 펜타스톰 X 하나의 부위를 담당하는 메카닉입니다. 펜타스톰 X가 되었을 때는 제가 보는 방향의 오른쪽 다리에 해당하는 그런 메카이죠. 컨셉은 119 소방차 컨셉이라고 하네요. 자, 그럼 바로 개봉해서 어떠한 구조인지 봐보도록 하죠. 자, 열어보면은 이렇게 설명서와 무기, 본체, 그리고 큐브가 있네요. 이거는 소환기에 사용하는 큐브이고 본체의 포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거를 바로 꺼내서 vehicle mode로 만들어 우선은 vehicle mode의 디자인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이 로봇 모드 상태에서 vehicle mode로 변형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우선 다리부터 보면은 이 다리 옆에 주황색 클리어로 된 기둥들이 있는데 요 판넬을 전체적으로 옆으로 비낀 뒤 바퀴를 90도 양 사이드 쪽으로 가동을 시켜줍니다. 그런 다음 발목 보면은 발 뒤꿈치가 차량의 프론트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그대로 안쪽에 접어 넣어줍니다. 대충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전개되어 있는 걸 이 안쪽으로 수납 하면은 그릴 부분이랑 이렇게 맞춰져서 모양이 되고 양쪽 다리에 좌우에 있는 조인트를 맞춰서 고정시켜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상체를 보려고 하는데 우선 머리를 반대편으로 돌려줍니다. 이거는 굳이 돌릴 필요는 없긴 한데 vehicle mode가 되었을 때 밑에서 머리가 보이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일단 머리를 반대편으로 돌려주고 어깨의 경첩을 이렇게 쭉 펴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동시에 보면은 이쪽에 홈이 있고 겨드랑이에 홈이 있고 팔꿈치 옆에 조인트가 있는데 이 위치에 맞춰서 딱 눌러주면은 팔이 옆에 붙어서 고정이 돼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고정을 했고, 그런 다음 어깨에 있는 이 검은색 커버, 이거는 이 안쪽에 흰색으로 이중경첩이 있어 이런 식으로 들어 올려지는데, 이렇게 들려 올려지면은 가운데로 모여지며 딱 눌러주면은 핀에 맞춰져서 고정이 됩니다. 자, 그런 다음 차량의 도어 부분을 그대로 안쪽으로 닫아주는 느낌으로 가동을 시켜주고, 차량의 앞유리창, 이거는 흰색의 이중경첩으로 가동하는 구조라 구조를 파악하며 이 안쪽으로 집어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무기를 천장 쪽에 달아주면은 이걸로 vehicle mode의 완성! 자, 그럼 바로 vehicle mode의 디자인을 보도록 하죠. 기본적으로 소형 소방차란 그런 인상인데, 이렇게 앞에 보면은 그냥 승용차처럼 보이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앞에 부분은 그릴로 되어 있고 좌우에 흰색 도색 그리고 주황색 클리어가 사용이 되어 싼맛이 나지 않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밑에 부분의 조형도, 그릴 부분의 조형도, 아, 그릴이 아니구나. 라이트 부분의 조형도 꼼꼼하게 표현이 되어 있죠. 그리고 옆에는 119 파이어 레스큐, 이 문자가 프린팅 되어 있고 도어의 표현, 그 다음에 천장의 램프 부분도 클리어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위에 있는 건 소방호스로 이 파이프가 살짝 튀어나와 있는 게 매력적으로 보이는군요. 그리고 그 뒤에 보면은 소방호스로 연결할 수 있는 디테일이라던가 소방호스를 이렇게 말아놓은 그런 디테일들이 있어 꽤 소방차로서의 리얼리티가 상당한 것 같고, 뒤에 부분의 표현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중간 부분이 조금 파져 있는 게 전체적인 리얼리티를 신경 쓴 vehicle mode이다 보니까 살짝 아쉬운 부분으로 보여질지도 모르겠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군요. 그리고 이런 세세한 발판 같은 거, 이런 것도 아주 좋네요. 바퀴의 휠도 맥기로 되어 있고 말이죠. 참고로 이 바퀴들은 전부 굴러가다 보니 지면에 놓고 굴려주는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바로 크기를 비교할 건데, 우선 프론 폴리스X와 비교하면 요런 차이예요. 같은 시리즈, 그리고 펜타스톰 X의 부품이 되는 그런 로봇이니까 사이즈감은 거의 동일하게 되어 있고, 뚜보 부위에 레오카이저랑 비교하면 요런 차이예요. 레오카이저가 1.5배 더 큰 사이즈감으로 보이는군요. 그리고 매번 꺼내는 트랜스포머의 디럭스 클래스 제품과 비교하면 이 정도 차이입니다. 자, vehicle 모드에 대해 대충 다 봤는데 다음으로는 이 vehicle 모드 상태에서 로봇 모드로 변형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에이스 레스큐 X Transformation! 우선 위에 있는 소방호스를 분리시켜줍니다. 그런 다음 이 앞유리 부분을 잡고 그대로 당겨서 보면은 이게 흰색 경첩, 이중경첩으로 되어 있는데 당겨서 앞으로 가져와주고, 측면에 있는 도어 보면은 여기에 경첩이 있는데 이쪽 중심으로 가동을 해 정면으로 가져와줍니다. 밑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머리, 팔, 다리인 그런 구조로 되어 있죠. 다음으로는 다리부터 하도록 하죠. 보면은 이 다리는 여기에 중앙 부분 중심으로 분할이 되는데 좌우로 나눠주고 앞에 있는 이 붉은색 파츠가 발목이 되는데, 아, 발목이란다. 발 앞꿈치와 뒤꿈치인데 그대로 당겨서 전개를 시켜줍니다. 그런 다음 옆에 있는 판넬을 살짝 비껴주고 타이어를 안쪽으로 가져와 정강이의 아머로 만들어줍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발 앞꿈치, 뒤꿈치를 내려주고 판넬을 비껴준 뒤 타이어를 정강이 쪽으로 가져와 줍니다. 이렇게 해서 좌우 다리가 완성이 되었고, 다음으로는 상체. 상체는 트렁크 부분을 잡고 좌우로 나눈 다음 트렁크의 이 커버 자체가 이중경첩으로 되어 있어 그대로 양 사이드에 밀착시켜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 좌우의 어깨를 그대로 아랫방향으로 내려주면은 양팔이 완성되었고, 머리를 돌린 뒤 주먹에 무기를 들려주면 이걸로 에이스 레스큐 X 로봇 모드의 완성입니다. 자, 그럼 바로 디자인을 보도록 하죠. 기본적인 디자인은 어깨가 경첩으로 얍실해 보이긴 하지만 각 부위가 볼륨감이 있어 균형 잡힌 프로포션으로 되어 있고, 레드의 메인 컬러 그리고 포인트 컬러로 옐로우가 눈에 띄게 되어 있네요. 가까이에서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머리는 마스크 헤드에 눈은 일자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가슴 부분 네모나게 뻥 뚫린 조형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어깨 주먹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약간 편손을 의도해서 조형한 것 같지만 이 중간 부분에 홈을 둬서 좀 편손과는 어울리지 않는 그런 모양이라 이 이질감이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네요. 그리고 허리, 그리고 다리. 개인적으로는 이 정강이 부분에 타이어를 둬서 경첩이 오가며 비어있는 공간을 잘 메꿔 좀 더 완성도 있는 모양이 된 것 같아. 요런 디자인 처리는 참 마음에 드는군요. 그리고 측면에 이 클리어 부분, 의도는 아직까진 잘 모르겠는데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이 옆에서 부스터 같은 게 분사돼 뭐 공중전을 할 수 있는 그런 망상도 가능해 디자인적으로 봤을 땐 꽤 괜찮다고 생각이 되는군요. 그렇고 뒤에는 차량의 껍데기들이 좀 많이 보이는 그런 모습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전에 리뷰한 프론과 마찬가지로 곳곳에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디테일들이 많아 꽉 찬 그런 인상을 주는 것 같아. 이런 것도 참 괜찮네요. 특히 이 사이에 경첩에 해당하는 부분에 요 조그만한 디테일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부분엔 전부 넣겠다, 그런 의지가 보여. 저는 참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일부 관절, 이거는 프론트도 이야기했지만 여기에는 축이 사용되어서 가지고 놀다 보면은 언젠간 느슨해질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제 그때가 되면은 어깨가 축 처지는 그런 일도 있지 않을까. 그거에 대해서는 여전히 저는 좀 회의적인 느낌으로 불안한 감이 없잖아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디자인은 참 마음에 들고 조금 양산기스러운 그런 멋도 좀 있는 것 같아서 취향은 좀 탈 것 같지만 디자인은 멋지고 잠시 후에 보겠지만 가동도 꽤 우수한 편이라 저는 꽤 마음에 들었어요. 방금 이야기했다시피 일부 관절에 나중에 낙지화가 될 수 있는 여지라는 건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여튼간 대충 그렇고, 다음으론 크기를 비교하도록 하죠. 또봇V의 실버호크랑 비교하면 이 정도 차이로 실버호크가 약간 더 큰 사이즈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같은 카봇의 제트렌과 비교하면 이 정도 차이. 제트렌 쪽이 1.5배 정도 더 큰 사이즈감이네요. 그리고 매번 꺼내는 보이저 클래스의 옵티머스랑 비교하면 이 정도 차이. 마지막으로 전에 리뷰했던 프론 폴리스 X와 비교하면 이런 차이예요. 보통 이렇게 합체 로봇에 팔다리가 되는 로봇이라는 건 일부 변형이 어느 정도 변형이 겹치기 마련인데 겹치는 부분이 분명히 있긴 하지만은 잘 어레인지가 되어 동일하다는 느낌을 줄여주는 것 같아 개인적으로는 참 마음에 드네요. 지금으로서는 이쪽이 다리, 이쪽이 팔이 되는 그런 구조다 보니까 그렇게 보이는 걸 수도 있긴 한데 이후에 같은 팔 그리고 다리가 되는 그런 로봇들이 발매되면은 어떠한 차이점이 있을지 그거는 지금부터 정말 기대가 되는 부분이에요. 여튼간 크기 비교는 이렇게 봤고 마지막으로 가동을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우선 머리인데 머리는 볼 조인트로 위아래 좌우 가동이 가능하고 어깨는 클릭으로 회전이 되며 어깨 쭉지는 이 측면에 있는 경첩을 이용해 약간 제약적이긴 하지만 모양상 어깨가 위로 튀어나와 있는 거는 이렇게 올리기 좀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틀어서 올리면은 최대 이 정도 올리는 게 가능하고 팔꿈치는 90도 그리고 그 밑에 횡축이 있어 회전이 가능해요. 그런 다음에 허리는 회전이 가능하고 고관절은 앞으로 클릭으로 90도 가동이 되고 뒤로는 백팩이 막고 있어 조금밖에 가동이 되지 않아요. 그리고 옆으로는 90도 정도 가동이 되고 그 밑에 횡축이 있어 회전이 되고 무릎은 90도 가동이 됩니다. 그런 다음 발목인데 발목은 이중경첩의 가동을 이용하면은 위아래의 가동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축이 있어서 좌우의 가동도 가능해요. 즉 상하 좌우 제약 없이 발목이 어떤 위치든 대응하게 되어 있어 이런 부분은 아주 훌륭합니다.
가동은 진짜 변형이랑 별개로 이곳저곳에 할 수 있는 걸 전부 넣은 그런 인상이라 웬만한 포즈는 뭐 어깨를 좀 올려가지고 포즈를 잡아야 되는 그런 걸 빼면은 거의 제약 없이 멋진 포즈를 잡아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에이스 레스큐 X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전에 프론 X에 이어서 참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고요. 특히나 이런 부류의 완구는 가동이 제약되기 마련인데 이런 제약이 거의 없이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은 전부 움직일 수 있어 하고 싶은 포즈는 웬만한 건 거의 된다는 부분에서 키덜트에게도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제품으로 느껴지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도 참 마음에 들었고요. 이후에 나머지 메카들도 어떠한 구조로 되어 있을지 정말로 신경이 쓰여 신제품이 또 발매가 되면은 리뷰를 해보고 싶네요. 여튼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이번 리뷰를 보고 마음에 드신 분이 계신다면 한 번쯤 구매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번 리뷰가 마음에 드신 분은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리뷰 때 또 뵙도록 하죠. 쿨했습니다.